아, 그래도 맛은 있다.
아, 언제 하시는데?
아, 이제 하고 있다. 이제 해라.
하나 더?
따라다단딴. 먹을 만큼 파세요.
인데 네, 선생님 점심만 먹고 바로 복귀하겠습니다. 당직은 좀 빨리 출근해 해주기 해본 걸 요즘 좀 챙겨주나 또. 5대 말씀.
와, 야들야들해 맛있어 보이네요.
먹는 건 안 찍을래요.
아, 안 찍을 거다. 목소리만 어떤 맛인지만 먹고.
제장 안 찍을래요.
응?
제조는 안 찍을래. 먹는 거 안 찍을래.
먹는 안 찍는다. 저는 올 리가 없는데 왜 자르시죠? 내 거 먹어라 빨리. 면 지적지적 해봐봐. 어, 고기 또 들어있네. 아, 그래도 맛은 있다.
아, 언제 하시는데?
시금치고 그냥.